고압가스 운반 취급에 관한 안전사항 중 염소와 동일 차량의 적재에서 운반 가능한 가스는 얘도 한 가지 암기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염, 아, 암, 수는 동일 차량의 적재에서 운반할 수가 없습니다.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 염, 아, 암, 수는 동일 차량의 적재에서 운반할 수가 없다. 염소는, 염소는 아세틸렌, 암모니아, 수소와는 동일 차량에 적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염소는 독성가스입니다. 아세틸렌, 어, 가연성 정말 정말 위험한 아이고 팔자야. 암모니아, 우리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 일러 이십팔 니아. 수소는 어, 난 수사 싫어. 가연성 가스입니다. 염소는 근데 독성이자 조연성 가스예요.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셔야 되는 것은 독, 조연성 가스, 연소하는 것을 도와주는 가스는요, 대표적으로 산소와 염소입니다. 염소, 독성이자 조연성 가스. 이러한 가연성 가스가 연소하는 것을 도와줄 것이기 때문에 염, 아, 암, 수는 안 되고요. 질소, 얘 안정한 가스죠. 동일 차량의 운반 가능합니다.